그 검사들 지난번에 민주당 의원들이 특활비를 다 없애버렸잖아요.
음.
실제 돈을 쓸 게 없고 회식도 못하겠고 사람들이 진짜 구질구질해지더라는 거야, 자기네가. 이 정당이 집권하면 큰일 나겠구나.
음.
근데 판사들은 왜 그래?
아니, 판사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이 집단은 미친 집단이야. 상식적이지가 않은 집단이야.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하나만 살을 더 보태면 판사들이 갖고 있는 그 엘리트 의식이 어떻게 잘못 뻗어나가냐면 자기들이 이 나라를 이끌고 간다고 생각을 해요. 소위 말하는 국민주권주의가 아니라 그 사람들 인식에는 법관주권주의인 거예요.
오, 이, 예. 음.
이 나라의 운명은 우리가 결단해.
그렇지. 음.
그래야 국민들이 좀 안전하고 제대로 갈 수 있어라는 이상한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중심이 돼서 일반 대중들, 그 대중들이 결정권을 가지고 그분들이 주인이 되는 국민주권론에 대해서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 나라의 주류는 우리고 우리가 결정하고 이끌고 간다라는 그것이 위협이 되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거 책임지고 막는다.
음.
그거를 윤석열 같은 인간은 자유민주주의를 얘기하면서 헛소리를 찍찍 떠들면서 마치 지가 무슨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것처럼 좀 그런 거에서 내려와라.
그렇지.
당신들이 이끌고 가는 게 아니니까 이 나라 자체를.
그렇죠.